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랩 세미나 발표를 맡은 김근우라고 합니다. 이번 랩 세미나 시간에 소개드릴 논문은 360 VIO, A Robust Visual Inertial Odometry Using a 360 Degree Camera 라는 제목의 IEEE 2023년에 게재된 논문입니다. 제가 이 논문을 이제 선택하게 된 계기는 제가 360 카메라를 다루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360 카메라에서 얻은 이미지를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바로 Visual Inertial Odometry를 수행하는 논문을 제가 처음 봐서 관심을 갖고 이렇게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목차는 이제 논문의 순서에 따라서 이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먼저 소개입니다. 이런 이제 육자유도 추정 같은 경우에는 많은 Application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자율주행차, 그리고 UAV, 그리고 AR이나 VR과 같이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이런 포즈 추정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VIO라고 하면 Visual Inertial Odometry의 약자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GPS를 사용하면 되지만 GPS가 신호가 잡히지 않는 그런 환경에서는 이제 포즈를 추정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Visual 카메라랑 Inertial IMU를 사용해서 이제 포즈를 구하겠다라는 것인데요. 이런 VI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너지 소모가 작고 그리고 이런 모바일 시스템에서 하드웨어 cost가 낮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VIO Algorithm의 경우에는 두 가지 타입으로 크게 분류가 되는데요. Optimization Based Method랑 Filtering-based Method가 있습니다. Optimization Based Method는 이제 글로벌 포즈를 최적화를 수행을 해가지고 장기간 궤적 일관성을 유지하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점으로는 후처리 비용이 좀 크게 발생하는 때문에 이제 실시간으로 이를 활용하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Filtering based method는 이제 반대로 이제 좀 더 가볍고 그리고 Online으로 작동을 하기 좋아가지고 이제 실제 환경에서도 이제 사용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논문도 filtering based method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목표라고 보면 이제 360 카메라에서 얻은 360 이미지를 통해서 이제 VIO를 수행하겠다라는 게 이 논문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하는 360 카메라는 이제 전면이랑 후면에 그 광각 fisheye 렌즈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fisheye 렌즈 두 개를 얻어서 sphere 이미지로 만든 다음에 이를 이제 equirectangular projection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equirectangular 이미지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equirectangular 이미지를 IMU와 같이 이제 input을 해서 이렇게 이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clears throat> 이 360 VIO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이런 equicoctangular 이미지를 인풋을 할 텐데요. 이런 equicoctangular 이미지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좀 극점에 가까워질수록 이제 이런 주황 색깔 원이 찌그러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다시피 이제 이런 equicoctangular 이미지는 이런 엣지 부분에 심한 이제 distortion이 있다라는 이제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360 카메라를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이런 360 카메라는 일반적인 스테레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렌즈 사이에 이제 거리를 계산해서 이를 baseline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 이런 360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baseline을 활용하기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360 VIO 시스템에 관한 연구가 지금 현재까지 많이 진행되지 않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런 연구를 위한 이제 dataset도 지금 부족하여 이제 연구하기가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 논문에서 360 VIO는 360 카메라를 이용한 이제 VIO를 처음 이제 제시를 하는 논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360 이미지를 사용하는 만큼 이런 360 이미지의 이제 uncertainty를 고려해서 모델링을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이로 인해서 이제 좀 더 robust하고 이런 illumination의 변화에 대해서 그리고 빠른 카메라 이동에도 불구하고 좀 더 이제 robustness한 그런 성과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런 연구를 하기 위해서 dataset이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연구를 위한 dataset도 저자들이 직접 촬영을 해서 수집을 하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360 카메라랑 IMU 사이에 이제 calibration이 되질 않아서 기존에 있던 calibration tool을 확장을 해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Related Works입니다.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insMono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제 기존에 있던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을 활용해서 혼합해서 이제 VIO framework를 제안한 논문입니다. 그리고 ORB SLAM 3 같은 경우에는 ORB SLAM VI, 이 VI는 Visual Inertial의 약자인데요. 이 ORB SLAM VI를 이제 개선해서 확장해서 또 더 개선된 성능의 이제 그런 Visual Inertial 그런 SLAM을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기존에는 pinhole 카메라만 사용을 가능했는데 fisheye 카메라까지도 이제 확장을 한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MCVIO 같은 경우에 기존에는 이제 monocular 카메라를 대상으로만 이제 시스템이 짜여져 있었다고 한다면 여기서는 이제 multiple PCI 카메라를 대상으로 이제 시스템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로는 하이브리드 VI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논문의 baseline이기도 한데요. 이는 이제 하이브리드 VIO인 만큼 이제 filtering based 방식이랑 optimization based 방식을 이제 혼합해서 더 좋은 성능을 얻었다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이런 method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360 VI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 소개드린 하이브리드 VIO에 기반해서 이제 짜여졌다라고 이제 저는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이 method 부분에서는 네 가지의 그런 메인 모듈에 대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한 슬라이드씩 하나의 메인 모듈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면 이제 time k에 대해서 이제 state vector를 이제 다음 식 1과 같이 정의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state vector는 IMU의 state와 이제 diagonal matrix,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IMU의 속도, 그리고 B는 bias입니다. 그래서 IMU sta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R로 이제 orientation, 그리고 P로 이제 position으로 이제 정의됩니다. 그래서 이 state를 이제 계속해서 찾는 것이 저희의 이 논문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이제 저희가 IMU를 사용하면서 IMU에 대한 센서 측정값을 얻는데요. 이런 IMU 센서 측정값은 식 2와 같이 WMT나 AMT가 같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360 이미지를 표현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도 이제 짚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이런 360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구형으로 표현하게 될 경우에는 이를 spherical representation이라고 하고 360 이미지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이를 이제 다음과 같이 직사각형 형태로 마치 세계지도처럼 이제 펼치게 될 경우에는 이를 UV representation이라고 하고 이렇게 펼쳐진 이미지를 equirectangular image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런 sphere 형태, spherical representation을 한 형태의 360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이 저희 지구본처럼 이제 위도랑 경도로 이제 위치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런 위치를 이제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표현하게 될 경우에는 U랑 V로 2차원 2D 좌표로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제 식 4와 같이 나타낼 수 있게 되는데요. 다음과 같이 원래 sphere 이미지에서 이제 UV representation을 할 경우 다음과 같이 앞에 행렬이 2x3짜리 행렬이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마치 그 카메라 intrinsic matrix와 하는 역할이 같다 같기 때문에 이제 이를 이제 저자들은 360 카메라 모델의 intrinsic matrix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 메인 모듈 같은 경우는 calibration인데요. 기존에는 이제 IMU랑 PCI까지는 이제 calibration tool이 caliper라고 이제 제공이 되고 있었지만 360 카메라와 IMU 사이에 이제 calibration tool은 없어서 이 caliper라는 tool을 이제 확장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에 따른 IMU, 먼저 이제 시간에 따른 IMU 포즈를 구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IMU 포즈를 구하면 이제 이 360 카메라와의 그런 extrinsic matrix 구하면 이제 360 카메라의 위치를 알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360 카메라의 포즈를 구할 수 있게 되고, 이렇게 360 카메라의 포즈를 구하면 이제 어떤 특징이나 그런 타겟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정보를 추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겟에 대한 3차원 좌표를 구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이 t 플러스 1 초의 이제 다음 카메라 프레임에서 를 얻으면 이 카메라 프레임으로 이제 이 여기서 얻은 타겟을 projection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이미 그 intrinsic matrix를 앞에서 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projection을 시킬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좌표가 투영이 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 t 플러스 1에서 캡처된 이미지에서 있던 특징점이랑 이렇게 투영된 특징점 사이에 이제 픽셀 거리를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이용해서 이제 extrinsic calibration을 이제 최적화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제 이런 저희가 타겟으로 삼는 거는 이제 corner feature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투영을 해서 얻는 이제 pixel difference를 가지고 pixel difference가 이제 reprojection erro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reprojection error를 이제 최소화하도록 이제 이런 extrinsic calibration 파라미터를 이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것이 이 논문에서 제안한 그런 extrinsic calibration, extrinsic estimation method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propagation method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VIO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이제 두 가지 이제 순서에 따라 작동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가 propagation이고 두 번째가 이제 그 업데이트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propagation 같은 경우에는 IMU의 헤르츠가 또 높기 때문에 이제 실시간으로 IMU의 측정값을 받아가지고 현재 포즈를 이제 계속해서 수정하는 단계를 propaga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프레임을 이용해서 그 카메라를 분석을 해서 이제 현재 포즈를 이제 업데이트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일단 이해한 바로는 이게 이제 EKF 필터 베이스 방식 기반의 방식이기 때문에 EKF SLAM 같은 거를 참고를 했는데 이와 또 좀 많이 유사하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이 EKF SLAM에 대한 그런 순서도를 나타내는데요. 이런 EKF 필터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state에 대한 평균 값이랑 그다음에 covariance 값을 이제 먼저 propagation을 통해서 이제 계속해서 얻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4번부터는 이제 이렇게 얻은 측정값에 대해서 추정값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IMU에 대한 kinetic 모델로 이제 뭐 오리엔테이션에 대한 변화량이나 포지션에 대한 변화량, 속도에 대한 변화량 등을 이제 정의를 하고요. 그리고 이런 state에 대한 잔차를 델타 XK 플러스 1로 이렇게 정의를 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선형화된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도 이제 기존에 있었던 그런 EKF filter based SLAM이나 이런 데서 많이 유사한 그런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FK는 이제 그런 error state에 대한 Jacobian matrix고요. 그리고 GK는 노이즈 벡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또 state transition matrix 같은 경우에 이제 파이 K는 I 플러스 FK 이렇게 이제 선형화된 식으로 나타나는데, 이 또한 이제 여기 제가 세 번째 링크 주소를 달아 놓았는데 여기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state transition matrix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 테일러 급수로 이제 이 파이 k를 전개를 해가지고 이걸 1차 근사식, 1차식까지만 이제 근사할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이제 IMU state에 대한 covariance matrix로 PK 플러스 1로서 이제 정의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uncertainty까지 이제 고려를 해서 만약에 이를 정의하게 될 경우에는 식 11과 같이 정의가 되게 됩니다. 이 식 11에 대해서 좀 아무런 논문에서 언급이 없어가지고 제가 생각해 보자면 이게 이제 EKF SLAM에서 이제 그 각각의 state들을 그런 Gaussian 그런 변수들로 이제 고려를 할 경우에는 이와 비슷한 형태의 행렬로 이제 covariance가 쓰여지게 되는데, 아마 여기서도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uncertainty를 Gaussian 변수로 이제 고려를 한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업데이트입니다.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카메라에서 얻은 그런 랜드마크를 이용해서 이제 이런 state를 이제 업데이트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IMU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드리프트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를 좀 더 수정하고 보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기서 이제 두 이미지 프레임에서 공통적으로 이제 feature를 찾고요. 그래서 이런 두 feature를 이제 두 feature를 찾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떤 feature를 여기 다음 프레임에서의 그런 tangent plane에 이제 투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영해서 tangent plane에서 이제 픽셀 거리를 이제 reprojection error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좀 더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그런 일단 먼저 그 피처 특징점을 찾는데 이런 코너 특징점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코너 특징점을 어떻게 찾느냐 하면 이제 GFTT라고 이제 Good Feature to Tracking이라는 그런 이미 기존에서 이제 뭐 OpenCV나 이런 데서도 이미 함수 형태로 제공되는 그런 피처 특징 추출 방법이 있는데 이를 이제 아마 그대로 사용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제 GFTT를 이용해서 이제 이런 특징점을 추출을 하고요. 이렇게 얻은 특징점 같은 경우에는 Gaussian noise를 추가를 해서 모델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NF가 이제 Gaussian nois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V 같은 경우에는 equatorial 이미지가 그 위나 아래로 갈수록 이제 왜곡이 커지는 성격인 특징이 있는데 이를 이제 반영하기 위해서 V가 이제 vertical pixel 그 수직 그런 좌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왜곡 그 위치, 그 해당 특징 위치에 따른 이제 왜곡 같은 걸 반영해주기 위해서 이런 Gaussian noise를 이렇게 설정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찾은 특징점들을 이제 tracking을 하는데요. 이제 Pyramidal Lucas Kanade method를 사용을 합니다. 이후 이제 이렇게 얻은 특징점들을 이제 그러면 tracking 했으니까 Filtering을 해야 되는데요. 이는 이제 5 points Stearns Ransack 모듈을 사용해서 Filtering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추출된 이제 특징 쌍들을 이제 DLT method를 이용해서 이제 삼각 투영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DLT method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존에 뭐 GTSAM 같이 이제 흔히들 이제 SLAM 같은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오픈소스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DLT method를 이제 함수로 그렇게 라이브러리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걸 사용해서 삼각 투영 실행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삼각 표정으로 3차원 좌표를 얻었으면 이를 다시 다음 incoming 이미지에 대해서 reprojection 해서 그거에 대한 차이를 계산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실험입니다. 이때 일단 이 실험에 대한 목표를 두 가지 설정을 하는데요. 먼저 360 카메라 모델을 사용해가지고 이런 좀 더 robust한 그런 robustness한 걸 이제 입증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이제 360 이미지를 사용해서 얻은 VIO 궤적이 기존에 있던 그런 방식보다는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좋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를 이제 이런 이 두 가지 목표를 위해서 이제 저자들은 360 VIO dataset을 이제 수집을 해서 실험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 360 1 X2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500Hz짜리 IMU도 여기 이 카메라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실험에 대한 GT를 사용하기 위해서 ground truth 이런 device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드웨어들과 같이 장착을 해서 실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15가지 시퀀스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그 중에 10개는 이제 indoor environment에 대해서 이제 실험을 한 거고요. 5개는 outdoor environment에서 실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보시는 이 그림은 이제 normal light condition에서 이제 실험을 진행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조명 장치에 대한 밝기를 변화시키면서 이제 계속해서 변화를 시키는 와중에 주행을 시켰을 때가 이제 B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조도 환경에서 거의 이제 조명이 없는 환경에서도 잘 작동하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것이 이 그림 C에 대한 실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포즈가 딱히 튀는 거 없이 어느 정도 잘 추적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xtrinsic setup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IMU나 이제 두 fisheye 카메라를 이제 calibration 하는데 Tartan calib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equifinger 이미지랑 IMU 사이에 이제 extrinsic 파라미터를 구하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caliper tool을 확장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랩탑 같은 경우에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먼저 이제 indoor evaluation에 대한 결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는 이제 360 VIO가 다 기본적으로 robustness하고 이제 정확도도 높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RB SLAM과의 비교를 보시면 일반적으로 여기서 이 시퀀스에서 앞에서 N 이렇게 이렇게 N이나 C, I, C, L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조명 환경입니다. 그래서 normal 조명, 그리고 IC는 이제 그 illumination change 그리고 low illumination 이고요. 그리고 밑에 S나 M, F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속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slow, medium 그리고 fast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ORB SLAM 같은 경우에는 이제 normal light condition에 대해서는 이제 360 VIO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이는데요. 이는 이제 360 ORB SLAM에서 loop closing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포즈에 대한 에러가 작다라고 이제 저자는 설명하고 있고요. 만약에 loop closing을 끌 경우에는 드리프트가 발생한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MCVIO인데요. MCVIO 같은 경우에는 이제 normal light condition에서 차량이 빠르게 움직였을 경우에는 360 VIO나 뭐 ORB SLAM에 비해서는 이제 엄청나게 포즈 에러가 크다라는 것을 이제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outdoor experiment입니다. 먼저 이제 여기서 저자들이 카메라를 이제 손으로도 들고 바이크 타면서도 이제 설치를 하고 차량에도 이제 부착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여러 번 주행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지도와 이제 잘 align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outdoor sequence에 대해서도 MCVIO와 이제 360 VIO를 비교를 하였는데 모두 다 이제 360 VIO가 정확성이나 견고성에 대해서 더 좋은 평가를 성능을 얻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ablation study입니다. Ablation study 같은 경우에는 먼저 FOV가 이제 넓으면 더 좋은 성능을 내는 것인지를 확인하기 위한 실험이 테이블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360 카메라가 전면에 fisheye 렌즈, 후면에 fisheye 렌즈가 있는데 이를 이제 전면에 fisheye 렌즈만 사용했을 때, 그리고 후면 fisheye 렌즈만 사용했을 때, 그리고 전면 후면 둘 다 사용해서 rectangular 이미지를 사용했을 때 또 이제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기본적으로는 APE, 그 Absolute Pose Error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그냥 둘 다 360 이미지를 사용했을 때가 더 좋고요. 그리고 이제 시퀀스 8이나 시퀀스 10에 대해서도 이제 그 Relative Pose Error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360 VIO가 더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그런 360 이미지를 사용함으로써 정확도나 그런 robustness에 대해서 좀 더 좋은 그런 성능을 가져간다라고 이제 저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그런 updation 모듈에 대해서도 평가를 하였는데요. 여기서 그 360 UV, 네, 360 VIO UV 같은 경우에는 그냥 Image space에서 이제 reprojection 에러를 계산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360 VIO 별 같은 경우에는 그런 tangent plane에서 reprojection 에러를 계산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360 VIO는 tangent 그런 plane에서 이제 그런 uncertainty를 고려를 해서 이제 그런 reprojection 에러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 tangent plane에서만 이제 reprojection 에러를 계산할 경우에는 가장 그런 에러 성능이 가장 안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만약에 tangent plane에서 uncertainty 같은 거를 이제 고려를 할 경우에는 그냥 image plane에서 이제 reprojection 에러를 계산하는 것보다 더 좋은 성능을 가져왔다라고 이제 저자는 밝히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저자들은 이제 이런 rectangular 이미지를 활용해서 그런 Algorithm 견고성 robustness 한 그런 Algorithm을 이제 보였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360 VIO 시스템을 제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좀 더 이런 VIO field에 대해서 이제 좀 더 기여를 하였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자들이 이제 이러한 연구랑 dataset들 등을 이용해서 좀 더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길 바란다라고 이제 소개하면서 마치고 이 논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